안녕하세요. 언니의 리뷰입니다. 오늘도 알리 꿀템 가져왔습니다. 대부분 소개하는 물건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좋거나 특정인이 쓰면 좋을 것 같은 상품, 아니면 신박템들을 선별해서 가져오고 있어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랩 커터 디스펜서. 아직도 랩 이렇게 찢으시나요? 이 제품은 안전하고 편리한 랩 커터로 양방향 슬라이딩 블레이드를 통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30cm 제품까지 사용 가능하지만 너무 두꺼운 제품은 사이즈가 맞지 않으니 치수를 확인하고 제품을 구매해 주셔야 해요. 한쪽으로 쑥 밀면 잘리고 반대쪽으로도 쑥 밀면 예쁘게 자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표면에 부착이 가능하고요. 내구성도 뛰어나고 쿠킹 호일이나 종이 호일도 호환 가능한 상품이에요. 두 번째, 카메라 탐지기. 여행 중 호텔이나 화장실 또는 외부에서 옷 갈아입을 때 혹시나 하는 생각이 종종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를 위한 포켓 탐지기입니다. 이중 감지를 위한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적외선 스캔으로 몰래카메라를 다 찾아낼 수 있어요. 반경 범위도 최대 5m까지 가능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로 컴팩트하게 가방에 쏙 넣어 다닐 수도 있고 조작 방법도 전원만 켜주면 되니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부터 안전한 여행 생활 하도록 해봐요. 세 번째, 몰카, 도청 탐지기. 이전에 몰카 탐지기를 보고 오호 했던 당신, 이번에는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맨 왼쪽에 있는 레드 버튼을 3초간 눌러주면 뒤에 있는 빨간색 등 5개의 불이 켜집니다. 눈에 가까이 가져다 대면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카메라 렌즈가 반사되어 보일 거예요. 다시 3초간 누르고 있으면 작동이 멈춰요. 중간에 있는 IR 버튼은 적외선 카메라 감지 모드인데 이 모드는 어두운 환경에서만 사용 가능해요. IR 버튼을 누르면 아래에 파란색 바 하나가 뜨고 뒷면에 있는 검은색 등이 작동합니다.
器根据 红外线发 射源就 可以自动感应。
밝은 곳이나 햇빛이 있는 곳에서 사용하면 안 되는데 그 이유는 태양빛의 약 55%를 차지하는 게 적외선이기 때문에 낮에는 햇빛의 영향으로 오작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에요.
注意，此模 式不可以在日光中使用。
세 번째 RF 버튼은 도청 감지기나 신호를 사용하는 모든 것을 감지해요. 시그널이 강할수록 이 기기의 알림 소리가 많이 울릴 거예요.
몰카 탐지, 위치 추적기 탐지, 도청장치 탐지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전 제품보다 반경 범위가 2배인 10m까지 감지하기 때문에 더 편리해요. 이런 제품 하나 있으면 어딜 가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번째, 성인용 접이식 욕조. 요즘 욕조 없는 아파트도 꽤나 많죠? 한 번씩 목욕도 하고 싶은데 사우나는 사람 많고 불편하고요. 혼자 집에서 탕에 들어가고 싶을 때 이거만한 게 없어요. 그냥 펴주기만 하면 순식간에 욕조 완성이에요. 배수감 사용도 가능하니 혼자 목욕 즐기기 너무 좋겠죠? 배수구도 따로 있어서 물 빼기에도 편리하고 사용 후에는 건조시키고 접어서 그대로 가방에 쏙 넣어주면 자리 차지도 많이 하지 않아서 보관이 너무 좋아요. 다섯 번째, 임산부 안전벨트 조절기. 운전하는 임산부님들, 눌리는 배 때문에 안전벨트 느슨하게 매고 있진 않나요? 임산부 카시트 벨트 조절기, 이걸 사용해보세요. 타고 내릴 때도 이물감 없고 옷이 긁힐 정도로 날카롭지도 않아서 좋아요. 안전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멀티 네일 클리퍼. 집에서 네일 관리 뭘로 하세요? 직업상 네일 아트를 못하시고 짧게 관리해야 하는 분들도 많으시죠? 손톱깎이도 있어야 하고 갈아내는 파일도 필요할 거예요. 이제는 올인원으로 이거 사용해보세요. 멀티 네일 클리퍼입니다. 작은 사이즈라서 가방이나 사무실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좋아요. 왼쪽 버튼을 한 번 누르면 1단, 두 번 누르면 2단이에요. 1단은 아기들에게 부드럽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2단은 성인의 딱딱한 손톱을 자르는데 좋은 모드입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회전 샌딩을 사용할 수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도 조명을 사용해 간편하게 가능하다는 게 신기하죠? 버릴 때도 간편하게 C타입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스마트 센서 이쑤시개 디스펜서. 미니 복사기처럼 생긴 이것은 스마트 센서 이쑤시개 디스펜서예요. 동작을 인식해서 이쑤시개를 하나씩 올려줍니다. 어떤 방법으로 손을 가져다 대도 인식하고 올려주는 게 너무 귀여운 모습이에요. 내용물을 넣을 때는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열고 닫아주면 됩니다. 전원을 켤 때는 초록불이 깜빡일 때까지 3초 정도 눌러주세요. 전원을 눌러서 껐다 켰다 해서 작동시키면 되고 5핀 타입 충전이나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쑤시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식당 하시는 분들께 너무 좋은 물건이네요.
여덟 번째, 자동 물 디스펜서 펌프. 캠핑용으로 딱 추천드리고 싶은 자동 물 디스펜서예요. 접이식 양수기이고 물 배출구가 쏙 숨어 있어요. 배출구가 펼쳐 있는지에 따라서 전원이 켜고 꺼집니다. 여기저기 잘 맞게 설계되어서 호환성이 아주 좋아요. 탈부착 베이스로 버킷 버전으로도 사용하고 테이블 버전으로도 사용하세요. 액정 디스플레이는 터치 방식이고 왼쪽 버튼으로 200ml, 600ml, 800ml의 추출량을 정할 수도 있어요. 물통에 들어가는 실리콘 호스는 식품용 실리콘이니 안심하시고 사용하세요. 1200mAh의 대용량 배터리라 캠핑 갈 때 충전해서 가져가면 너무 좋고 충전은 C타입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괜찮은 상품인데요. 아홉 번째, 편리한 전기파리채. 이제 모기나 온갖 벌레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계절이에요. 예전부터 전기파리채 많이 쓰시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파리채 소개할게요. 이것만 있으면 벌레 잡기 너무 쉬워질걸요? 구성품은 베이스, 브라켓용 접착 스티커, 벽장착 브라켓, USB 충전 케이블, 확장 로드로 구성되어 있어요. 옆에 있는 스위치를 올리면 전원이 켜집니다. 베이스에 넣어 바닥에 세워둘 수도 있고 브라켓을 벽에 고정시켜서 벽에 붙여놓을 수도 있어요. 접착 스티커를 브라켓 뒤에 붙여주고 벽에 부착시켜주세요. 하지만 벌레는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잡아야 제맛. 가끔 천장에 붙은 모기들 진짜 킹받죠. 확장 로드를 사용해서 잡아보세요. 근데 그래도 어떻게 잡냐고요? 천장 각도가 안 나온다고요? 이 제품은 나옵니다. 헤드가 90도까지 꺾여서 천장에 있는 모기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온 모기들 다 잡고 쾌적한 여름밤 보내세요. 여기까지 알리익스프레스 꿀템 소개해드렸어요. 알리는 봐도 봐도 꿀템이 끊이지 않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네요. 앞으로도 알리 꿀템 소식 듣고 싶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